안녕하세요, 백입니다. 지난번에 분갈이를 했던 로즈마리인데요. 저번에 등심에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린 바 있는데, 어제 물 주면서 보니까 여기 잘랐던 부분이 이파리가 굉장히 촘촘하게 많이 났더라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촘촘하게 나서 여기 옆에 보면은 요거는 안 잘랐던 거, 요거는 잘랐던 거. 줄기도 굉장히 튼튼해졌고 그 다음에 이파리가 굉장히 촘촘하게 많이 났어요. 보이시죠? 원래 있던 잎은 되게 좀 튼튼하고 긴 거 녹색이고, 그 다음에 새로 난 거는 자르고 나서 새로 난 잎들은 작고 연두색으로 나 있죠. 어쨌건 촘촘하게 굉장히 많이 났어요. 이렇게 위에를 좀 잘라주면 이렇게 오히려 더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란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옆에 이렇게 보이시죠? 새순들이 나왔잖아요. 얘네가 이렇게 커가지고 가지가 돼요. 그래서 로즈마리가 이렇게 풍성하게, 포트가 풍성해지게 풍성하게 자랄 수가 있어요. 이게 잘라주는 게 오히려 더 튼튼하고 건강하게 잘 자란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이걸 잘라서 수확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얘도 건강하게 키우고 수확해서 저도 좀 활용을 하고요. 그리고 안에를 봤더니 이렇게 목질화가 많이 됐더라고요. 목질화가 되면은 월동이 가능해요. 원래 이렇게 야들야들한 가지만 있을 때는 월동이 잘 안 되거든요. 원래 여러 해살인데 야들야들한 상태로 겨울을 맞으면은 그 다음에 순이 잘 안 나요. 살아남질 못해요. 어쨌건 목질화는 되어 있고 좀 그래도 건강한 아이라 위에를 좀 잘라주고 가지가 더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 필요가 있어서, 이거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도 원래 이렇게 하나였는데 위쪽이 보면은 여러 갈래가 됐죠. 여기 중간 정도를 잘라줬기 때문이에요. 오늘 위를 잘라서 그 작업을 할 겁니다. 여기도 보이시죠? 지난번에 잘랐던 데인데 굉장히 촘촘하게 많이 잎이 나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진한 긴 거는 그 전에부터 있던 잎이고, 작게 연두색으로 나오는 잎들은 자른 후에 새로 난 잎들이에요. 잘라주고 나면은 위로 클 게 그 기존에 있던 쪽으로 가면서 새 잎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줄기도 굉장히 튼튼해지고.
여기 원래 있던 잎들하고 다르죠. 키는 조금 작을지 몰라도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를 때는 특별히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요. 저는 위쪽에 이렇게 야들야들한 데를 잘라가지고 생잎으로 쓸 때는 락앤락 통 같은 데다가 넣어놓고 냉장 보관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대량 수확을 했을 때는 말려가지고 차로 쓰거나 아니면은 방향제로 써요. 이게 집중력에도 좋다고 하고 그 다음 피로회복에도 좋다고 하고, 일단 로즈마리는 향을 한번 맡아보면은 굉장히 행복감이 <laughs> 느껴져요. 저 같은 경우는 주방에다 걸어놓고 쓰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 방법은 이따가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얼추 잘랐는데요. 얘네들은 그동안에 또 고기를 <laughs> 먹어야 되기 때문에 생잎을 넣고 고기를 또 구워야 되기 때문에 조금씩 얘네들은 자라면 그때 먹기로 하고, 그 다음에 저번에 잘랐는데 이렇게 올라온 아이들, 얘네들은 조금 튼튼하게 올라왔으니까 이렇게 자르고 나면 오히려 더 튼튼하게 나오거든요. 보면은 이렇게 잠깐만, 오늘 재활용하는 날이어가지고 아파트가 좀 시끄럽네요. 요 아이가 저번에 잘라서 먹었던 등심 구울 때 먹었던 아이인데 튼튼하죠. 줄기 자체가 옆에 다른 요런 아이들하고 다르죠. 얘랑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그 다음에 얘. 이 아이들이 저번에 잘랐던 아이들이거든요. 얘도 그렇고 다른 아이들보다 줄기가 보면은 더 튼튼해요. 이 아이들을 좀 잘라다가 얘네들은 삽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꽂이를 해도 되고 흙꽂이를 해도 되는데 어떻게 할까 고민입니다. 일단은 좀 잘라 보겠습니다. 아래쪽까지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그리고 아래쪽을 보니까 다른 줄기하고 또 연결이 돼 있어서 자르는 게 좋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촘촘하니까. 세 개. 축구를 하나 자르고 싶은데. 이 아이죠? 이 아이? 이 아이가 다른 줄기가 또 있기 때문에 이걸 잘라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요 아이인데 다른 아이들이 많아요. 얘를 잘라서 네. 하나 더 자를까? 됐다. 로즈마리 수확한 거랑 삽목할 거랑 가지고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삽목할 거는 이렇게 아래쪽 이렇게 좀 이파리 좀 깔끔하게 떼줍니다. 남겨놓으면 썩으니까 요렇게 간단하죠? 얘네 5개는 물에다 잠깐 담갔다가 흙꽂이를 할 거고요. 얘네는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이렇게 물에 두고 로즈마리를 말려서 방향제로 사용할 때 그 주머니 만드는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과일 박스에 있는 속 포장지, 과일 싸는 속 포장지인데요. 이거를 이렇게 꼬매서 뒤집고 여기에다가 이거는 생 로즈마리인데요. 로즈마리를 말려서 이렇게 넣고 마건으로 이렇게 묶어줍니다. 꼭 말리셔야 돼요. 안 말리면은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고 썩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묶어서 걸어두면 됩니다. 은근히 예쁘죠? 저는 이렇게 부엌에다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향기가 너무 좋고 설거지 할 때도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화장실에 이렇게 걸어놓으면 냄새도 없어지고 상쾌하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아이들이 참 고생이 많잖아요. 아이 방문 앞에 이렇게 걸어놓으면 집중력도 향상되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잠도 잘 잔다고 해요. 이제 물꽂이 끝나서 화분에 이렇게 심었어요. 흙꽂이를 했는데 여기에서 자리가 잡히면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 여기다 두려고 해요. 화분하고 작은 가지긴 하지만 화분하고 은근히 잘 어울리죠?
오늘은 로즈마리 수확하는 날이었는데요. 가지를 잘라서 건조해서 방향제로 쓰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튼튼한 가지를 잘라서 흙꽂이를 해서 번식하는 방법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것 말고도 차로 활용한다든가 아니면 음식에 활용한다든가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이거는 다른 분들이 많이 소개를 하고 있어서 생략을 했습니다. 작은 허브 화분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삶의 질이 올라가고 만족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런 작은 행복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미숙한 Baggy였습니다.